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7세대는 단순한 태블릿을 넘어서 우리의 생활과 일상을 한 차원 높여주는 강력한 도구가 되어주고 있는데요. 할인 소식과 함께 매력적인 점들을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7세대의 카메라 기능은 사진이나 동영상을 촬영하는 데에 있어서도 탁월한 성능을 자랑하는데요. 전면의 TrueDepth 카메라는 Face ID를 지원하여 보안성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또한 아이패드 프로 7세대의 뒤쪽의 듀얼 카메라 시스템과 리다 스캐너는 증강 현실 경험을 현실감 있게 만들어주죠. 현재 세일 중이라 보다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었는데 할인 정보도 하단에 남겨둘게요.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